안녕하십니까. 오밀리터리의 오동렬입니다. 오늘은 해군의 대잠 초계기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간에 그 우리가 대형 수송 헬기, 해군의 대형 수송 헬기에 대한 독자들의 반응이 좀 아주 뜨거웠지 않습니까?
예. 그 항공모함 건조와 관련돼서 함재기 중심으로 이제 처음에 우리가 몇 달 전에는 이제 에프 삼십오 비에 대해서 얘기를 저희가 해드렸고, 그 다음으로 이제 대형 수송헬기가 또 소요가 이제 산출되고 나타나고 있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러면 이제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이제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군 항공사령부 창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국방중기계획, 국방계획에 의해서.
네. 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 년도인데, 그러면 그 해군 항공사령부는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할, 할런지 또 이제 의문을 가지실 분들이 있습니다.
음흠. 예, 예.
그러다 들여다보니까 역시 일단 그 함재기와 별도로 지상 발진하는 초계기 세력이 또 아주 주 전력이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관련돼서 또 이제 새로운 계획들이 수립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예, 예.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군 항공사령부를 목-, 이제 그 창설을 목표로 간다면 지금 이 년밖에 안 남았는데 상당히 좀 서둘러야 되는 사업 아니겠습니까?
그동안에 이제 뭐 한 십여 년 전, 거의 십여 년 이전부터 준비는 이제 계속 확대해서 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계속 그래왔죠.
예. 예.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항공모함 건조 계획이 이제 기본 계획이 수립이 되-, 되다 보니까 그 맞춰서 이제 빨리 그 사령부부터 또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예.
그러면 그동안에 이제 잠수함 사령부가 지난주에 뭐 뉴스가 이제 많이 나왔는데,
예, 예. 네, 삼십 주년 행사했다는 거 나왔죠. 예.
예, 그거에 이어서 뭐 홍범, 홍범도 함을 또 뭐 이렇게 사진으로 공개를 했죠.
유월 일일 날. 예.
거기에 우리 또 승조원들이 일렬로 서가, 이열로 서가지고, 예, 또 뭐 홍보 사진이 나왔었고, 그래서 이제 잠수함 사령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완성해서 이제 계속 이제 나아가는 그 장보고 쓰리를 이제 획득해가면서 좀 더 확대되는 이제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은, 해군항공사령부는 계속 이제 여러 가지 좀 미뤄진 거 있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우선순위에서 좀 미뤄져 왔죠.
예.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지금 앞으로의 과제.
예. 돈이 많이 들어가는 얘기도 하죠. 물론. 항공기를 도입하는 일이니까, 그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뭐 해군과 공군력이라는 게 다 뭐 사람들의 그 육군처럼 인력 집약형이 아니라 장비 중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연히 확장되고 확대될 수밖에 없죠.
네네. 예, 예. 예, 예.
그 어떤 예산 문제도. 예.
예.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도 보면은 그 해군 항공하고 나중에 이제 공군의 이제 항공기하고 서로 이제 그 운영 주체를 놓고 이제, 이제 그 뭐, 뭐 신경전을 벌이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요즘에, 근데 요즘에 이제 추세가 어떤 뭐 좀 방향이 바뀌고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 오 기자님하고 저하고 이제 이지스함을 같이 한번 타고 파-, 한 뭐 하룻밤 잤나요, 그때?
예. 네네. 하룻밤 잤죠. 예.
예, 그래서 그때 뭐 여-, 여러 가지 얘기를, 예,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 들었고, 그 다음날 저희한테 이제 좀 특별히 보여줬던 게 그 씨아이씨 룸을 들어갔어요.
율곡 이이함 탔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때, 그때 이제 훈련 과정을 동해안에서 독도 근처에서 훈련 과정을 뭘 보여줬냐면은 공군의 조기경보 통제기 이 칠삼칠하고 이지스함하고 이제 통합, 연합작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합동작전 하는 모습을 저희한테 실제로 시연을 보여줬어요.
전투정보실을 들어갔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아주 그 드문 장면을 우리한테 보여주면서 상당히 그 시큐리티를 강조했었죠, 그때.
그래서 이미 뭐, 이미 그 당시에 그거를 보면서 느낀 게 <clears throat> 공군과 해군은 어느 정도 이제 그 같이 작전을 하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중요성을 느끼고 있구나.
예. 네. 네네.
그때 뭐 실제 봤으니까 그 화면에다 시연된 거를.
예, 예, 예. 네네. 예.
그래서 그로부터 지금 칠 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해군과 공군의 어떤 그런 그 센서, 뭐 레이더라든지 그런 걸 중심으로 어떤 감시 체계를 같이 이렇게 협조하면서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는 거를 타군이지만은 상당히 좀 인식을 하고 있고 중요시하고 있고, 그래서 뭐 특별히 지금 뭐 불협화음 뭐 이런 건 없, 없다고 좀 봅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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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그 대잠 세력을 확충하려면 아무래도 우리 대잠 초계기를 현재 우리가 여섯 대 도입하기로 지금 결정을 하고 피에이트로 이제 보잉의 피에이트를 도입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게 아직까지 우리 그 우리나라에 인도되지는 않았는데, 예.
아, 이제 저기 이제 제작을 시작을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여름인데 이제 뭐 코로나 문제도 있고 해서 좀 지연이 몇 달 됐는데 이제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예. 네. 예.
제작 그 과정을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일부 이게 항공기니까 component라고 표현하면 맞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부분품들을 딱 이제 납품을 받아서 동체부터 이렇게 조립을 이제 하는 이제 그런 과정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되죠.
아, 네. 네. 아, 그 초도기는 어, 이제 몇 년도쯤 이- 저 인도될 것 같습니까?
뭐 이천이십이 년을 이제 예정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때가 이제 해군 항공사령부 창설을 목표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작, 인도받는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으로 지금 아마 그렇게 되면 이제 일, 사분기에서 뭐 이, 사분기 사이가 되겠죠.
아, 네.
예, 예.
네. 그럼 여섯 대는 그 거의 뭐 한 육 개월 단위로 다 들어오게 됩니까?
그 일 년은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예.
아, 초도기 들어오고 나서 쭉 이렇게 해서 예.
뭐 공중급유기 네 대 들어올 때도 거의 뭐 일 년 정도 소모가 됐으니까.
일 년 걸렸군요.
예.
아, 예, 예. 아, 일단 그러니까 초도기가 들어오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항공사령부가 이제 출범할 수가 있겠군요.
예. 보통은 뭐, 예.
근데 우리 지금 한반도 전장 환경을 보면은 지금 우리가 여섯 대를 지금 도입하기로 이렇게 했는데 말이죠.
예.
이 우리 옆집에 그 일본만 보더라도 지금 p-3ck, 피쓰리씨가 지금 마흔여덟 대.
아니, p-3c. 예, 예. 여덟 대. 예, 현재.
그 다음에 일본이 이제 순국산 초계기가 P, 피원이 지금 스물네 대.
예. 피 원. 스물네 대. 예.
그래서 일은
뭐, 칠십 대? 예.
칠십, 칠십두 대죠. 예, 예, 예.
예. 칠십이 대. 예.
산수해 보면 금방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보다는 지금 뭐 일본이 뭐 우리보다도 방어해야 될 그 해역이 넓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 있습니다만 굉장한 대잠 세력을 갖고 있는데 우리도 좌우간 지금의 그 여섯 대 가지고는 좀 그 부족하다고 볼 수 있죠.
부족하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기존에 우리 저 육항공전단이 갖고 있는 지금 저 피쓰리씨케이가 지금 몇 대죠?
그 최초에 구십오 년도에 인수받은 게 여덟 대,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 년도에 인수받고 이천십일 년도에 전력화 시킨 게 이제 여덟 대.
네. 네.
그래서 이제 열여섯 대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여섯 대.
네. 네.
그러면 이제 합하면은
스물네 대.
차후에 해군항공사령부에서 목표로 하는 그 대수는 서른두 대입니다.
예. 아.
순수하게 대, 그 대잠 초계기, 그러니까 해상, 예.
네. 그 서른두 대가 되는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삼 면을 이제 어떻게 이제 그, 그 로테이션 그 초계 비행, 예, 그거를 이제 상-, 상정하고 뭐 또 일, 일반, 예,
아. 이 일, 이, 삼 함대로 해서 한 열 대씩 나눈다 뭐 이런 개념 아닌가요?
동, 그냥 동해, 서해, 남해 다 감시를 해야 되니까.
네. 네네. 아.
그래서 서른두 대가 산출됐는데 원래는 사실은 그 전에는 또 서른여섯 대였습니다.
아하.
그러면 서른여섯 대는 이제 무슨 의미냐면 거기서 네 대, 마이너스 네 대가 되죠.
네.
그거는 이제 전자, 그 피쓰리 계열의 전자전기, 그러니까 전자감시기, 정보를 수집하는 전자감시기.
네. 네.
그러니까 수중에 있는 잠수함 추적보다는 어떤 저 전반적인 해상의 어떤 가상적의 아니면은 뭐 주변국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전자정보 수집기.
음. 음흠. 아, 예. 이게 용도가 다른 거, 다르군요.
그게 이제 그래서 서, 서른두 대 플러스 네 대였죠.
예.
근데 워낙 또 이게 뭐 예산이 뭐 항상 한정돼 있다 보고, 한정돼 있다 보니까 네 대를 일단 줄여서 서른두 대까지라도 좀 확보를 하고 싶다.
네네네. 네네. 거기서 이제 줄은 거죠. 네.
그렇게 계속 이제 누차 발표를 했었는데 또 세월이 흐르면서 많이 묻혀 있죠.
예.
뉴스라는 게 또 시간이 흐르면 또 잊어버리게 되니까.
네네.
예.
거기서 지금 줄어서 지금 음. 스물네 대가 이제 된 건데 말이죠.
될, 될 예정이죠.
예, 될 예정이고.
예.
예. 그러면 지금 우리 안 편집장님 보시기에 그러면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서른두 대는 이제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아니, 해군 항공사령부에서 원하는 게, 그 이제 창설할 때쯤, 그 전에 이제 해군 항공대인데, 원하는 게 서른두 대를 가졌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예. 네.
근데 뭐, 각 군에, 그다음에 각 그 장비 그 분-, 분야별로 서로 자기들이 이제 획-, 확보하거나 획득해야 되는 <laughs> 그런 예산 문제가 있으니까, 어느 한쪽에 치우쳐서 못하니까 이제 이게 상황을 봐가면서 예산 편성의 어떤 분배를 봐가면서 또 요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제 여섯 대가 이제 발주 계약이 됐죠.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장기 계약을 이제 장기 계획을 수립을 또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나오는 대수가 제가 예상하는 게 여섯 대를 또 추가로 요구하고 있는 걸로.
음.
장기 계획, 장기 계획이라고 해봤자 뭐 십 년 이내, 중기 계획은 이제 오 년 그 이내로, 예.
어, 네, 십 년이네. 오 년이죠. 예.
그러면 왜 또 이거를 벌써 들어오지도 않은, 그 일 차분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이, 이 차분을 또 계획을 하느냐.
아는 상태인데 이 차분을 또 계획을 하느냐? 예. 예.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예.
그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같이 또 경험을 했던 게 뭐냐면은 이천십삼 년인가요?
어떤 문제입니까?
우리 제주도 가서 그 피쓰리 씨케이.
씨케이 탔죠, 우리가.
예, 그 씨케이.
타고 우리가 서해안을 쭉 올라가서 그 에프엘엘이라고 비행 한계선까지 올라갔다가, 아, 이어도까지 갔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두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그 피쓰리 씨케이를 저희가 이제 경험을 하면서 두 가지 방향으로.
이어도까지. 예.
첫 번째는 그냥 우리 같이 경험을 했으니까.
첫 번째 우리 이제 초계 비행을 같이 나가자, 취재 지원을 하겠다고 탔는데 그 비행기가 엔진이 고장이 났었어요.
그렇죠. 예.
막 서로 막 당황해가지고 승무, 승무원이나 저희나 당황해서 비행기가 결국 내렸죠.
네, 그랬었죠. 네. 네.
내렸는데 거기서 이제 임기응변적으로 하푼 미사일을 탈착을 하고 뭐 그걸 뭐, 뭐 어떻게 뭐 무장 얘기를 하, 하다가 우리가 다른 비행기를 타게 했어요. 결국 다른 비행기 옆에.
네네. 네.
그래서 상당히 좀 당황했는데 그게 이유가 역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만든 중고 항공기를 저 사막에 저장, 알막이라는데 저장했던 거를 우리가 비행기를 사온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비행만 가능한, 그러니까 대잠 초계의 기능은 사라진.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그거를 가져와서 이천구 년도에 우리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서 개량 개조 사업을 했어요.
그게 이제 피쓰리씨케이가 된 거죠.
씨케이, 그래서 K가 붙는데 원래는 버전이 육십팔 년산의 B형이에요.
K가 붙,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 해군에서는 쓰지 않는, 그냥 보관, 어떤 뭐 B죠.
아. 네. 피쓰리비란 얘기죠.
그러니까 만약에 세계 대전급의 유사시를 대비한 보관 기체였지, 그거를 현역 부대나 예비역 부대에서도 조차 사용 안 하는 그런 기체가 남아도니까 우리가 또 동맹국이 뭐 사-, 필요하다고 하니까 자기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어떤 그 방어전선 편성에 그래서 열 대를 가져가, 그러니까 아홉 대, 정확히 아홉 대를 가져가고 하나는 스페어로, 그래서 여덟 대를 만들게 했는데 하나 스페어로 가져왔고요.
예. 네. 아. 네네네. 음. 네.
별도로 뜯어 쓰기 위해서.
네.
그래서 여덟 대가 만들어졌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너무 오래된 항공기다 보니까 해당 그 개조 개량 업체에서 그 자기들의 그 발표한 내용이 있어요.
네.
그 내부가 가져와 보니까 비행을 해서 그 미국의 조종사들이 가져와서 인수를 받아보니까 내부가 어떤 썩어 있다는 표현이 아니라 오물투성이었다.
음.
오물. 뭐 썩어 있다, 너무 뭐 냄새난다, 노후화됐다 이런 일반적인 그 표현이 아니라 오물, 오물투성이었다.
음. 음. 그 안에 막 쓰레기 같은 것도 막 있었다는 얘기죠?
쓰레기 수준이 아니라 오물이라고 그랬어요. 정확히.
어.
오물이라고 아주 심각한 표현을 쓰면서 도저히 이거는 비행기로서 가치가 있을지 의문이 된다 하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이게 아니죠.
아, 아, 무상공이 아니었습니까?
다 돈 주고 사온 거죠. 항공기가 적정 가격을 그러니까 뭐 하여튼 헐값이라도 최소의 가격을 일단 주고 가져온 거죠.
어. 네네.
예. 그냥 무상으로 가져온 건 아니고.
음.
예. 그, 그 다, 다 제거된 상태였죠.
아, 소나나 이런 거 투, 투하도 못 하는 거고요. 어.
제거되고 이제 그거를 빼서 다른 기존에 이제 피쓰리씨나 피쓰리씨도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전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따로 보관을 한다든지 해서 항공기 자체가 그냥 그대로 말 그대로 썩은 상태로 뭐 그냥 비행만 가능한 그 내부 시스템이 거의 없는 그 상태로 들어왔죠.
예, 예. 음, 네. 예. 네네. 어, 그걸 이제 카이에서 다 개조해서 피쓰리씨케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작전에 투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예. 그러니까 원래는 브라보 B형인데 이제 개조 개량을 하다 보니까 씨케이가 됐고 C에다가 코리아 그래서 붙여서 그래서 아홉 대를 인수해서 여덟 대를 만들, 여덟 대를 이제 그 재완성을 한 거죠.
예. 예. 네. 코리아 K 붙였죠. 아, 예. 네.
한 대는 이제 예비 분유라서 받았다고 하고, 예.
음.
그 정도로였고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가 탔었고, 제가 그 전에 이천구 년도에 그 개조 현장을 갔었어요.
네. 네.
그 사진을 보시면은 그 볼트너트 자체가 다 튀어져 나와 있고, 그러니까 마무리 공사할 때도 이게 안 먹히지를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미 얘기를 했어요.
네.
이렇게 낡은 기체, 썩은 기체를 가지고 개조 개량을 어렵게 했구나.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렸고, 그래서 그게 뭐 나중에 지체보상금 문제가 됐어요.
네.
너무 이제 그 수리하고 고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들어가서 어려움이 있어서 국내 업, 국내 업체에서.
네, 네. 예.
그래서 결국 수행을 해서 인도했는데 시간을 좀, 좀 늦춰져서 미국의 이제 엘쓰리사가 이제 그 내부 장비, 센서 전장비를 이제 같이 가져와서 이제 심어주는 걸 같이 했는데, 또 그 업체가 좀 뭐 지연된 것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다 합쳐져서 결국 지체보상금 무는 경우.
음. 네.
그래서 방산업체에서 손해본 그 사업으로.
어허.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항공기가 나왔는데 인도하기 전에 가서 보니까 하, 역시 중고 항공기는 별 수 없더라고요.
음. 음. 네.
마무리 공사를 하기에는 너무 이렇게 뭐가 잘 이렇게 매치가 잘 안 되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해당 관계자들한테 알아보니까 인수해가지고 또 제, 저기 했, 했답니다.
음.
재정비.
재정비, 그 개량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것도. 예.
항공기를 다시 손을 봤대요, 해군에서.
야, 그럼 새 거 사는 게 낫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이제 개인적인 경험과 그때 당시에 기록을 좀 본 거고, 그럼 이제 공개적인 자료, 소위 이제 그 항공기를 이제 인수 인계할 때 그 행사를 했습니다.
예. 네. 예. 네.
그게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기사를 보니까 그 당시에 해군에서 보도자료를 내기를 그 시점에 이천십일 년이 이제 저기죠.
예.
전력화하는 거죠. 십 년도 인수를 했으니까.
예.
앞으로 향후 이 항공기는 이십 년만 쓴다.
네.
그게 명시가 돼 있어요. 이십 년.
아.
이십 년 수명의 항공기다.
하하.
그럼 벌써 십 년이 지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앞으로 십 년 수명이 남은 거예요. 앞으로 십 년.
어, 그러면 그 이 차, 이 차 도입 계획이 수립이 돼야 되겠네요, 지금쯤. 예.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일 차 직도입 항공기인 그 피 쓰리 씨는 그 개량을 대한항공에서 별도로 했어요.
예.
그거는.
네.
그건 kai에서 안 하고.
예.
근데 그거는 얘기 들어보니까 저도 타봤지만은 그 전에 별도로 혼자 타봤지만은 내부가 좋아요.
네. 아하.
역시 새로 만든 비행기여서 그런지 내부 상태도 좋고, 그게 이제 구십오 년도 인수받았지만은 내부 상태가 처음부터 이 새 비행기니까 깨끗해요.
음흠.
유지하는데.
음흠.
지저분한 게 없, 없었고, 좀 구조가 틀리죠.
어.
B형하고 뭐 창이, 창이 좀 있고 해서 뭐 좀 뭔가 여러 가지 좋아요.
아, 네네네.
항공기가.
음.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대한항공에서 개조 개량 업그레이드를 했죠. 센서 장비를.
예, 예. 음.
그 만족도가 되게 높다고 합니다. 해군에서.
어.
그러니까 대한항공에서 한 그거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되게 높아서 뭐 잘 수행한 사업.
네네.
반면에 중고 항공기는 해당 kai도 고생하고 우리 해군도 이거 과연 장기적으로 삼십 년까지는 안 쓴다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
그 우리가 이제 제- 제주도 육일오 대대에서 피쓰리 씨케이를 탔는데 제가 외견상으로 그 앞에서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만 굉장히 아주 바짝바짝 그 이제 페인트 칠도 잘, 잘 돼 있고 예쁘거든요.
예. 페인트. 예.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할머니가 화장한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어허.
아, 이게 그, 이 같은 시리즈에서 구형과 신형의 차이가 있구나.
네.
물론 다만 이제 그 해당 그 대잠 센서, 추적하는 장비, 감시 장비들 이런 것들은 새 걸 다 넣었어요.
네.
그, 그 시점에, 그 시점에 기준에 맞는 신형 장비를 넣었기 때문에 그 장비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지적을 하거나 질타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네네.
근데 기본적인 항공기 자체가 그 해군의 보도자료에서 나왔듯이 이십 년을 상정하고 그때 취역을 시킨 거다 이거죠.
네.
근데 그 사이에 벌써 십 년이라는 세월은 흘렀고 앞으로 십 년 쓰고 교체를 해야 되는 항공기 안, 안전성 문제, 안정, 안전성 문제가 있죠.
아. 네. 네. 네.
아, 우리가 타자마자 내렸잖아요. 엔진 시동 안 걸리고.
그렇죠.
근데 여태까지 그 피쓰리씨 부대를 몇 차례 저, 많이 좀 개인적으로 다녀봤지만은 좀 그런 경험 황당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네. 예. 제가 그때 이어도 부분을 이제 우리 국토의 최남단 아니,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 과학기지가 있어서 그쪽을 이제 근접 비행 해달라고 하니까 그때 우리, 우리 때 파일럿이 참 그 근처를 우리한테 사진을 잘 자- 잡으라고 이제 앵글 잘 잡으라고 저공 비행했는데 저는 바다에 그냥 털커덕 가라앉는 줄 알았어요.
아, 그건 경험이, 예, 좋았죠. 예. 예. 아마 저희가 비행할 때, 그러니까 저희가 비행할 때는 한 육십 미터 정도로 얘기를 들었고, 기억이.
예. 제가 굉장히 그때 긴장을 했거든요. 예. 예, 예. 바다에서 떨어진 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한 육 개월 전에 어떤 그 모 일간지, 모 일간지 기자님이 이제 십이월 달에 이제 그 체험한 거를 신문에 실었는데, 그분은 삼십 미터까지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비행하는 걸.
네.
근데 이제 거기는 포항, 포항에서 출발했고, 그러면 이제 기존에, 그러면 기존에 포항에서 출발해서 경험을 했, 체험을 했으면 그거는 p-3c 직도입 항공기.
아, 네. 우리, 우리 제주에서 출발했고, 예. C죠. 네.
저희가 탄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옛날 씨케이.
예, 예, 예.
예.
아, 우린 그래서 예, 위험성이 좀 있었던 비행이죠, 그런 게.
아니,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속으로 좀 불안했어요.
예.
그리고 불편했고, 항공기를 타서 일 차 항공기를 경험한 상태에서 이 차 항공기를 경험하니까 뭔가 차이가 있어서 불편을 많이 겪었습니다.
어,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예.
옛날 그 오십 년대 그 록히드사가 제조한 그 일렉트라 로키, 그 록히드사 여객기, 터보프롭 여객기를 개조한 거라서 안정성이나 안전성은 충분히 가지고 있죠.
네, 네. 예, 예.
근데 지금 우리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이 차 항공기가 말 그대로 육십팔 년산이면은, 어, 이건 뭐 오십 년 이상 그, 어.
음, 예. 그렇죠. 아무리 내부 개조 개량을 거쳤다고 해도 음. 기본적으로 노후한 이제 항공기란 얘기죠.
그러니까 센서가, 센서 추적 장비 이런 센서가 그런 게 이제 새 것이 들어간 거지, 항공기 자체는 그대로 갖다가 정비해서 오버홀해서 쓴 거기 때문에 엔진을 아예 엔진을 통째로 그 티 오십육 계열 엔진을 통째로 들어서 교체한 것도 아니고 오버홀한 개념이기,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불안하다는 거죠.
예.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네네.
옛날 그 옛날 엔진을 그대로 오버홀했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개량 사업이 엔진까지 교체할 거라 봤는데 뭐 그건 아니었더라고요.
네. 자, 그럼 해- 저 이 차 그 우리 피 에이트 도입 사업을 그러면 해군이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까?
이제 뭐 저번에 우리가 그 말씀드린 그 대형 수송 헬기, 해군 해병대 대형 수송 헬기 사업처럼 똑같은 그 저기로 계획으로 넣어야 되는, 예, 넣어서 이제 뭐 승인도 받아야 되고 인정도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대수가 이제 또 뭐 이제 인정받으면 대수 또 얘기 나올 거고, 그렇게 해서 장기 계획에 넣어서 이제 또 이제 상황 봐서 중기로 내려앉혀서 빨리 그거 이어서 여섯 대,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온 여섯 대 이어서 바로 이제 또 이어져가는 사업이 돼야 되겠죠.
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네. 네네.
근데 다만 이제 그 후속 사업이 꼭 그 기존에 포세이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경쟁 사업으로 좀 붙일 것 같습니다. 네.
아, 어디, 어디하고 붙게 될 것 같습니까?
다시 그 일 차 때 그 스웨덴 항공기가 좀 대두가 됐었는데 그거 방식이 다시 지금 대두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스웨덴 항공기라면 이제 사브 기종을 말씀하시는 거죠?
항공기는 이제 그 당시에 그 캐나다 범바디어에서 글로벌 익스프레스 육천을 이제 플랫폼으로 썼고, 전, 전체 시스템을 이제 스웨덴 사브사 개발한 소드피시, 그거를 이제 하나를 묶어서 integration해서 이제 제안한 형태였는데, 그때만 해도 사실 뭐 한 사 년 전, 이천십육 년인가요?
플랫폼으로 썼고, 예. 네네. 네네.
십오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육 년인가 보네요.
네네.
십육, 십칠 년.
예, 예. 음,
그때만 해도 이게 어떤 유, 유사 항공기가 이제 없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공개가 확실된 게 이제 아랍에미레이트에다가 조기용 보기 지금 글로벌 아이, 그게 그 계열 항공기거든요.
아, 예. 네. 예. 아,
그렇게 해본 integration을 이제 전자장비를 해본 실물이 이제 인도가 돼서 아랍에미레이트 그 공군이 지금 인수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존재하는,
아, 이제, 이제 서- 이제 선제가, 선, 선례가 생겼군요.
예, 존재하는 항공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 플랫폼에다가 전자장비를 심어서 해봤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일부러 또 교체하는, 교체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공중감시 레이더를 이제 그 제거하고 이제 집중적으로 대잠 장비를 덮는, 예, 그건 이제 만들어져 있으니까.
음, 대잠 장비를 추가하면 되니까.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경쟁을 이제 오겠다 생각이 있다.
네.
이번에도 그냥 지나갈 수 없다.
네.
그런데 이제 방식을 좀 달리하는 것 같습니다.
음.
국내 그 항공기 제작 업체하고 손을 잡고 이양 한국이라는 나라가 역시 해상 초계기, 대잠 초계기 숫자 소요가 일본만큼은 아니지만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서른두 대에서 서른여섯 대이기 때문에 아예 이번 기회에 면 그거를 같이 공동 생산을 해보자.
네. 네. 그 여섯 대뿐만 아니고 그 이상 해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 예, 예, 서른두 대, 두 대까지. 그러니까 지금의 스물네 대에 저기 저 열 대를 더 추가하는 거를 최소 열 대를 그러면 국내에서 만들어라.
두 대까지 해보겠다. 예. 네. 네네.
한국형으로.
아, 아하.
그거를 같이 할 의향이 있다. 그게 이제 가장 최근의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사브사는 그런 의향을 지금 저 표명을 했나요?
최신.
아, 아직, 아, 아직은 아닙니까?
카이하고, 카이하고 일단 기본적인 얘기를 좀 주고받는 걸로.
아, 그 물 밑에서 이제 주고받은 상황, 상황이란 거죠?
예. 그러니까 의향을 일단 이렇게 하, 이렇게 하고 싶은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냐 이 정도.
네. 아, 그리고 회사 간에 서로 그런 내부적인 이제 예, 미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미, 미팅을 이제 하면은, 예, 하면은 우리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당신네 회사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예. 네. 예.
좀 검토를 좀 해봐라. 그러면 이제 제안을 받는 상태에서는 어, 검토를 면밀히 해보겠다. 그걸 거절할 이유는 없죠.
예, 예. 네네.
항공기 제작, 제작사들이니까.
예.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기술 이전을 좀 어떻게 좀 받게 되는 걸까요?
말 그대로 이제 그런 전자 관련 항공기를 만들어 보는 거죠.
네.
그 p-3ck 경험이나 칠삼칠이 이제 우리나라 들어와서 이제 다 이렇게 조립을 해봤죠.
네네. 예, 예.
다 물건을 받아다가 연결을 해봤죠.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그때 경험이 있고 후속으로 이제 이런 걸 또 해보면 발전을 하죠.
네네. 네.
예, 당연히 발전하죠, 업체가.
음. 안승호 편집장님은 그 일본의 그 피에이트하고 피원을 동시에 그때 취재하시지 않았습니까?
아츠키, 아츠키 기지.
아츠키 기지에서 봤습니까?
예, 예.
예.
아츠키에서 봤습니다.
예, 그게 도, 이제 동체들이 두 개 다 이제 그 활, 활주, 활주로에 있는 걸 보셨는데, 그 지난번에 이제 일본의 이제 공식 동영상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지난번에 그 레이더 조사 사건 때 그, 그 어떻게 보면 그 장본인이 그 피원 초계기 아니었습니까?
예, 포세이돈도 뭐 있고, 예, 예, 예.
상당히 전 그, 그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좀 부러운 감을 좀 많이 느꼈거든요.
예, 예, 예.
우리도 빨리 기술 습득을 좀 해서 일본처럼 그런,
아니, 중요한 거는 이제 저기죠. 계획을 제대로 이제 수립을 해서 연도별로 이렇게 쭉 그 수행을 하는 게 중요하죠.
네.
왜냐면 뭐 우리 시간이라는 게 십 년이라는 세, 그 세월과 시간이 뭐 멀다 보면 먼데 또 실제로 살다 보면 금방 지나가잖아요.
금, 금세죠. 예, 예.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도에 그 장기 계획이라도 제대로 수립을 해서 거기에 발맞춰서 진행하는 게 더 그, 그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예, 예. 네.
네.
예. 자관 좀 기대가 됩니다.
네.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